아, 네, 안녕하세요. 어제 테슬라가 유상증자를 발표를 했는데 프리마켓에서 650까지 올라가다가 620으로 확 떨어져가지고 보니까 이제 유상증자 발표더라고요. 근데 뭐 5억 달러 규모라고는 해가지고 지난번하고 똑같은 규모 같은데 한간에는 너무 적게 한 거 아니냐, 현재 규모에 비해서 너무 적게 한 거 아니냐, 좀 크게 할 수도 있는데, 근데 이제 금액이 적어서 그런지 지금 테슬라 주주들, 개미 투자자들은 별로 그 신경 안 쓰는 것 같더라고요. 유상증자에 대해서. 어차피 한번 겪었고, 그리고 시설 투자를 할 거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또 시설 투자를 하면은 매출도 상승할 거고 긍정적인 방향으로 다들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뭐 그 전처럼 뭐 폭락하지를 않았어요. 살짝 떨어졌다가 다시 또 본장에서 올랐습니다. 지금 또 애프터마켓에 650까지 계속 상승하고 있는데, 또 하나 뉴스가 저도 이 뉴스가 조금 또 기대감을 또 심어주는데, 보니까 외신으로 보면 테슬라가 또 stock split을 내년도에 할 수도 있다, 그 얘기를 하네요. 그러면 이제 stock split 한다고 바로 오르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주식 수가 늘어나니까 기분은 좋지 않습니까? 그리고 주식 수가 늘어나면 또 더 팔 수도 있고, 예. 그리고 금액도 지금 650에서 또 1000까지 오른다고는 하잖아요. 이제 사업이 잘 될 경우에. 그 지난번에 주식 분할했던 것도 거의 2000 다 돼가지고 했는데, 2000, 예, 2000달러 분할을 해서 지금 5분할해서 5, 4, 20, 400달러 수준으로, 400달러 수준으로 넘어온 건데, 만약에 또 분할을 하게 되면, 예, 1000달러에서 뭐 5분의 1을 할지 뭐 2분의 1을 할지 모르겠지만 분할을 하게 되면 아무튼 주가가, 단가가 좀 평단가가 내려가니까, 단가가 내려가니까 좋겠죠. 아무튼 자, 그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뭐 2020년 좋은 해였다, 뭐 이런 내용하고, 625, 418, 네, 주식 단가를 얘기하고 있고, 5분의 1 그 split을 했던 얘기가 있었고요. 9월 달에. 네. 그 다음에 이제 2020년 얘기를 했었고, 좀 넘어가면 네, 여기 보시면 여기 중간에 1000달러 얘기가 있네요. 1000달러가 되기 전에 뭐 신속하게 그런 어떤 그 주식 분할이라든가 이런 걸 해가지고 뭐 긍정적인 거를 보여줘야 된다. 뭐 이런 얘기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왜 테슬라는 stock split을 하느냐. 그래서 9월에 5분의 1 split을 했다는 얘기와 함께 애플 얘기가 나오네요. 애플 얘기 나오고 요 중간 보면은 다우존스 얘기가 나옵니다. 아마 다우존스 편입을 위한 준비 과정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다우존스와 split하고 뭐가 상관이냐 했는데 여기 보시면 포지션, 그러니까 주가가 너무 높으면 부담되나 봐요. 다우존스 편입되기가. 그래서 주가가 이제 예를 들어서 지금 600달러인데 뭐 1000달러가 되면은 이제 점점 단가가 커지니까 split을 해가지고 좀 단가를 좀 낮추는, 예, 그래서 다우존스에 맞게끔 industry average, 다우의 어떤 그 평균 주가 이런 거에 맞추는데 좋을 것 같은 그런 얘기입니다. 요 기사에 의하면. 그래서 split을 한다는 얘기로 보입니다. 예, 그리고 뭐 기사에 여러 가지 내용이 있네요. 예. 그 다음에 뭐 일론 머스크의 캡에 관한 내용인데, 네. 아무튼 요 기사가 떠서, 외신이 떠서 일단 자세히 보실 분들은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아무튼 뭐 좋은 소식이잖아요. 예. 예. 뭐 내년 되면 일단 테슬라가 상승하고 있다는 반증이고 계속 성장한다는 얘기고, 또 부정적인 테슬라에 대해서 부정적인 의견을 갖는 사람들이 점점 줄어들고 있고, 테슬라의 어떤 미래 가치와 그것을 이뤄가고 있는 것을 인정하는 그런 전문가들이 많아지고 있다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뭐 이제 테슬라가 떨어진다, 무섭다, 막 이런 얘기도 하긴 하는데, 솔직히 제가 보기에는 이제 테슬라라는 기업을 알면 알수록 그 두려움이 없어지는 건 사실입니다. 그거를 이제 모르는 사람들이 단순히 그 테슬라 차트만 보고 테슬라 차트만 보고 이제 아, 이 정도 가파르게 오르는 경우는 대부분 떨어졌어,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테슬라 차트를 보지 말고, 테슬라 차트는 테슬라라는 기업이 이제 혁신에 깜짝 놀라거나 느껴왔을 때 이제 거의 찬양하다시피 투자를 하려고 이제 몰려서 그런 현상인 거고, 그 주가를 끌어올리는 이제 투자자들, 주주들이 많다고 테슬라 기업 가치가 바뀌거나 테슬라가 망하거나 그러는 건 아니잖아요. 주가랑 회사는 좀 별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이제 비례할 수는 있는데 주가가 너무 올라갔다고 테슬라가 망한다, 이건 아닌 것 같고, 이제 이런 거 있을 수 있죠. 주가가 테슬라는 그대로인데 주가가 너무 올라가지고 나중에 폭삭 떨어질 수는 있죠. 근데 떨어져도 회사가 망하는 게 아니고 그 오른 주가만큼 거품이 낀 만큼 떨어질 수는 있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테슬라라는 회사는 어떤 문제가 있지 않는 한 계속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사업을 성취해 나가면서 할 거고요. 그렇다 보면은 이제 요 기사처럼 stock split을 이제 내년에 준비하고 dowjones 지수 같은 경우도 지금 나스닥 같은 경우는 기술주잖아요. 그러니까 테슬라 같은 경우는 기술주 맞죠. 소프트웨어도 하고 뭐 여러 가지 기술 측면에서 혁신을 일으키고 반도체도 만드니까. 다우존스 같은 경우는 또 테슬라가 또 자동차 만드는 회사잖아요. 제조업. 그러니까 들어갈 수 있는 것 같은데 들어갈 수 있는 곳은 다 들어가야죠. 들어가서 해당 그 시장에서 주식을 살 수 있는 어떤 기관들이나 뭐 개인들은 어차피 또 살 수 있으니까 기관들이나 그 시장에서 운용하고 있는 운용사들이 또 투자를 할 수 있게, 예, 할 수 있게 그렇게 기회가 넓어지면 테슬라 입장에서 좋은 거죠. 그래서 아무튼 내년에 매출도 당연히 올라갈 거고, 지금 보니까 모델 Y 같은 경우 매출이 또 뭐 최근 뉴스 보니까 뭐 엄청 올랐다고 또 얘기하더라고요. 예, 그럴 거고, 아무튼 좋은 소식이 꽤 많습니다. 테슬라는. 스페이스X도 지금 호조잖아요. 잘 나가고 있고, 그러니까 우리의 기대에 부응하면서 사업을 잘 키워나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거를 이제 믿고서 지원해주고 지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테슬라라는 회사는 뭐 문제없이 잘 커가고 있으니까 주식이라는 거 크게 신경 쓰지 마시고 하시면 될 것 같고, 외신 기사에 테슬라 내년도에 stock split 할 수도 있고, 그거는 이제 다우존스 쪽에 편입을 염두에서 하는 거다. 자동차 회사이기 때문에 다우존스 들어갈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요약해서 알려드립니다. 그러면 예, 감사합니다.